우리 한 절씩 한번 같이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죠. 제가 먼저 십오 절을 봉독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오늘 귀한 금요기도회 또 같은 시간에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이어지고 있는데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의 내용은 예전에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한 사 년 전에 한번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특별히 그때 내용보다 더 깊이 있게 좀 기도가 어떤 자가 응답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조금 에바다부 통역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이 좀 의미가 좀 깊어서 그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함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기도의 응답과 그 능력에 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어떤 한 개인의 기도를 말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개인의 기도라기보다는 공동체의 기도. 오늘 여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그랬을 때 이 서로라는 말은 단순히 개인이 하는 기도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하는 우리가 말하는 중보기도 또는 도구의 기도를 이야기하고 공동체가 함께 아픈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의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으로 알고 함께 은혜 받기를 소원하는데요. 십육 절에 보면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 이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내가 의인이 되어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그런 뜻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에 나온 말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 전에 믿음의 기도자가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그 다음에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 속에는 의인의 기도라고 앞에 이야기했지만 뒤에 죄를 범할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죄를 범하였을지로 된 두 가지의 조건이 걸려 있는 것이죠. 하나는 죄를 지어서 병에 걸릴 수도 있다. 또 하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도 병에 걸릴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가 죄를, 아, 저기 병에 걸렸으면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한번 너희 마음을 확인하라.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환자를 위해서, 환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의인의 기도도 역시 혹시 죄를 짓고 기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의롭게 기도할 수 있다, 이렇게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병든 자도 같은 성도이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의인이란 단어를 쓰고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여기 이 죄라는 말이 이제 하마르티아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죄라는 게 과녁에서 하나님이 말하신 목표에서 벗어난 인생, 하나님 원하는 뜻대로 살지 않은 인생을 우리는 죄다, 이렇게 표현하죠. 제가 지난주 오후 예배 시간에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런데 반대로 그러면 의인은 뭐냐? 의인은 과녁을 맞춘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참 아, 재밌는 말씀이죠. 죄인은 하나님의 목표에서 어긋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의인은 하나님의 목표를 맞춘 사람이냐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목표를 알고 그 목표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런 뜻으로 봐야 됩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의인이란 말 전에 그러면 죄인은 뭐냐, 이걸 깨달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죄인의 뜻은 뭐냐? 아, 죄인이 여기에 보면 이 죄가 하마르티아니까 죄인도 똑같겠죠? 근데 이 죄인을 영어 성경에 보면 쉽게 번역한 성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으로 보면 어, Good News Bible, 다시 말하면 현대인의 성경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리빙 바이블, 이런 성경에 보면 어, 우리나라 보면 이제 새번역이나 현대 성경으로 예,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죄인에 대해서 굉장히 어, 재밌게 쉽게 표현을 예, 했습니다. 지금 리빙 바이블에서는 죄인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scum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scum이 뭐냐면 여러분, 그 우리가 왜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습니까? 근데 분리수거하지 않고, 저희 집은 없는데 어떤 집에 가니까 그 쓰레기를 담아서 기계로 꽉 짜서 건조시키면 그 찌꺼기가 덩어리가 돼가지고 어, 마르잖아요. 그 찌꺼기 덩어리를 이 scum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물건에 쓸 때는 이것은 쓰레기 찌꺼기를 이야기하신, 이야기하는 거고요. 사람한테 쓸 때는 이 인간 쓰레기 같은 놈아, 이럴 때 이 단어를 씁니다. 또 굿뉴스 바이블은 거기서도 아주 재밌게 표현하고 있어요. 거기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outcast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Outcast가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쓰레기 같은 사람을 outcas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쓰레기는 뭐 하는 거예요? 버리는 거잖아요. 세상에서 버림받고 사람에게 버림받은 사람을 outcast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 지금 이 리빙 바이블이나 아니면 굿뉴스 바이블은 아주 쉽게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는 거니까 사람들이 지금 당장 저런 쓰레기 같은 놈, 이런 말을 할 때 쓰는 단어를 죄인이란 단어에다가 쓴 거예요. 여러분, 이게 누구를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단순히 하나님의 목표에서 벗어난 정도의 죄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요. 그 쓰레기 찌꺼기를 모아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 갖다 버리는 거잖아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았다라고, 예수를 알기 전에 그런 인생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는 당장 의인이 돼서 그 의인처럼 사느냐, 그런 뜻이 아닌 거죠. 여기서는 의인이란 말이 그런 의미로 볼 때 내가 하나님을 믿고 비록 여전히 아직 내 모습 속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이 있고 쓰레기 같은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의인으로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마치 내가 기도하는 것이 거룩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심각하게 진지하게 들어주신다, 그런 뜻이에요. 아까 우리 어린이부에서 아이들이 찬양할 때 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이들이 찬양할 때 저 아이들이 저 지금 십자가의 뜻을 알고 저 인생의 길을 알고 이 찬양을 부를까? 여러분 잘 모르겠죠. 선생님들만 알고 부르는 거겠죠. 단어의 뜻은 알아도 그 의미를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중심이 우리 마음에 와 닿아서 거기에 감동이 있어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이 내 마음이 아직 어리고 연약하여 죄인의 몸이라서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고 그냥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 기도할 수도 있고요. 내가 어떻게 보면 그 기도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들으신다고요? 마치 의인이 기도하는 것처럼 진지하고 심각하게 그 기도를 깊이 있게 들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어느 부분에서요? 서로 병 낫기를 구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드리는 공동체의 기도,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드리는 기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우리의 죄와 상관없이 의인의 기도로 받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오해하거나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진실하게 살았고 충성스럽게 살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기도의 응답을 하신다. 물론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분의 삶을 기뻐하시고 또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기도응답의 원인이거나 그것이 기도응답의 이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지은 만큼 또 의를 행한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우리가 죄를 더 많이 짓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때 만약에 의롭게 산 것으로 내 기도를 더 많이 들어달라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응답될 것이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응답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들어주시는 것이지 내 어떤 잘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 응답의 가장 큰 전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 아이가 좀 못나고 부족해도, 아니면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바 되었어도, 잘 모르고 어리석어도 하나님이 볼 때는 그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그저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기쁘신 거예요. 여러분, 자녀라고 해서 내가 낳았다고 해서 스물네 시간 예쁘지 않습니다. 저도 뭐 아이를 키워봤으니까 아이는 키우다 보면 딱 하루에 두 시간만 예쁩니다. 나머지 스물두 시간은 우리 그 후배 목사님이 맨날 농담으로 그런 얘기, 수면 베개에서 재웠으면 딱 좋겠다고. 우리 젊었을 때 그런 얘기 자주 했어요. 여러분, 내 배에서 나왔다고 해서 이 아이가 기쁘고 사랑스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근데 그 아이가 울어도 그때는 짜증이 나도 이 아이를 또 사랑하고 아끼고 한 번만 빵긋 웃어주면 세상이 다 내 것처럼 기쁜 거는 무엇입니까? 그 아이가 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낳아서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고백한 대로 우리는 죄악 중에 출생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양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입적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부터 우리를 무조건 예뻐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의인의 간구, 반대말이잖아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은혜와는 반대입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의 정말 아, 은혜와 반대, 은, 은혜에서 나온 말이죠. 이 믿음은 내 능력이나 공로로 무엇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사람이 하는 기도가 믿음의 기도예요. 근데 뒤에 나오는 의인의 간구는 이 단어 자체로만 보면 내가 어떤 의로운 일을 해서 어떤 자격이 돼서 하는 기도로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야고보서를 통해서 믿음의 기도와 의인의 간구를 같은 단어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믿음의 기도와 의인의 기도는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기도라는 똑같은 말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인이 된 것입니다. 내가 의로워서 의인이 된 게 아니라는 거죠. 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러분, 은혜의 보좌가 뭐예요? 내가 기도하러 가는 자리예요. 근데 거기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죄인이 어떻게 그런 은혜를 받겠어요? 근데 분명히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날마다 주시는 은혜입니다. 필요할 때마다 주는 은혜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한순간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니까 언제 어느 때든지 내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야기 하나만 더 하고 정리하죠. 그래서 여기 역사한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 여기 역사도 내가 기도를 통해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역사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헬라어로 이게 에넬게오라는 말인데 활동하다, 하나님이 행동하신다, 능력을 나타내신다, 그런 뜻이에요. 결국 기도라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기도할 때, 특별히 내 개인의 기도뿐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듣고 역사하는 능력을 일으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의 가장 대표적인 예로 누구를 들고 있냐면 엘리야 선지자를 들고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자로 돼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 그러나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다. 여러분, 엘리야가 기도했기 때문에 비가 내린 겁니다. 그렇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에 비가 내린 거예요. 엘리야의 기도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주신 것이 능력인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기 성정이 같다는 말이 뭐냐면 이 호모이오파데스라는 헬라어죠. 같은 성격, 같은 성질, 보통의 감정을 갖고 있는 일반적인 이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누구나 기분 나쁘면 화내고, 좋으면 웃고, 슬프면 운다. 이 감정을 가진 사람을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고 또 그 땅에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가 내리게 하셔서 열매를 맺게 하신 것은 엘리야가 어떤 특별하거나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그의 기도를 무조건 들어주셨기 때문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결론이 뭘까요? 우리가 바로 엘리야와 같은 보통 사람인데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기도에 대해서 너무 힘이 없어요. 뭐 주여 이렇게 힘있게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내가 기도를 하면서도 이 기도가 될까? 그냥 뭐 하니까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다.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요, 제가 정말 힘들고 피곤하고 그래서 그냥 누워서 형식적으로 기도해도요, 어느 순간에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기도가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정성스럽게 정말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런 기도도 있고, 아니면 어떤 때는 그냥 밥 먹듯이 내가 형식적으로 하는 그런 기도도 있습니다. 어느 때는 엘리야처럼 지치고 어려워서 누워서 하나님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기도든지 다 응답하셨어요. 여러분의 감정과 여러분의 생각이 기도를 응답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부족한 연약한 부모이기 때문에 내 자녀가 마음에 들어야 나는 너에게 용돈도 주고 하고 싶은 거 소원도 좀 들어주고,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째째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다 들어주셔요. 다만 들어주는 방법이 다른 거죠. 그래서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대로는 다 응답하시지 않지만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응답하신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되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쩌면 내 기도가 힘이 없는 것은, 내 기도가 스스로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기쁨과 은혜와 그리고 그 감격을 놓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죄인된 감정, 내 부족한 감정, 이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줄까? 그런 마음이 아니라 네가 어떻게 기도하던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의 기도를 들어줄 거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거야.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그 하나님의 마음, 오늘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하고요. 그 마음으로 여러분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연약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부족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힘이 없지만 반드시 들어주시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요, 강하고 담대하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모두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